사람들이랑 가까워지기가 어려워요. 그 시점 이후로 해가지고 제가 자신감이 좀 많이 떨어지고 뭐가 부족했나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네.
그리고 뭐다 뭐든지 좀 잘나야겠다 이런 것 때문에 그 조급함 이런 게 많아서 제 원래 성향과 다르게 좀 오버하려는 그런 태도로 좀 바꾸려고 했었던 막 그런 것들이 저의 말하는 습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오히려 사람들한테 비호감을 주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있거든요.
음,
약간 좀 오버스럽게 뭐 좀 예의도 없게 사람들한테 약간 누군가를 놀린다는 게 뭐 재치 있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네네. 평소에 혼자 있을 때는 어떤 거 주로 하세요? 좀 뭐 뜬금없는 질문이긴 하지만.
혼자, 혼자 있을 때 사실은 이런 거 많이 해요. 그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되나. 소장님 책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러면서 거기서 나한테 접목시키려고 이렇게 제 나름대로 편집도 하고 막 다른 책들에서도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뭐 말 받아치기 해가지고 막 그런 것도 뭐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받아치는가 그런 거 막 정리도 해가면서 이제 써먹어 보려고 하는데 이제 그게 현실에서 쓰려니까 너무 빠르게 돌아가는 그 대화 속에서 그게 떠오르지도 않고 그 실천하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어, 네. 음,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그 제가 바뀔 수만 있으면 어느 정도 얼마든지 노력을 할 마음은 옛날부터 있었고 그렇게 그렇게 해나갈 어떤 그 끈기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대화를 해보고 이러면은 실망을 하니까 의사소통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지금은 그런 자신감이 사실 없어서
음. 그 사람이랑 만나기 전에 기대하는 본인의 모습은 어때요?
글쎄 그냥 그 사람이 나랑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든, 드는 거. 근데 제가 이제 말을 하게 되면은 그 자리가 어색해서 그런지 얘기를 깊이 들어가려 하지도 않고 사실 들어갈 것도 없고 농담 섞인 말 한마디 던지고 끝나게 되는, 지금 현재 친한 친구들이 대체로 좀 그렇게 장난기 있는 애들이 많아서 저는 거기에 또 못 따라가니까 그거를 흉내는 내고 내려고는 하는데 그거에 맞추지도 못하고 기존에 나도 잃고 있는 그냥 그런.
기존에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만약 한다고 하면 할 수 있으세요?
근데 기존에도 그 말을 잘했던 거는 아니, 아닌데
네.
그, 어, 그러니까 포인트가 없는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하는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은 그때는 그런 말을 한다는 거에 별로 죄의식이 없었어요.
음. 아, 네네.
그렇게 주저리 주저리 한다고 해서 내가 뭐 말을 이렇게 이상한 말을 하고 있다거나 그런 의식을 안 했었는데 지금 친구들은 처음에 친해질 때 그거를 지적을 하더라고요.
네.
지금 그게 재밌어?
음,
하고 지적을 하는데 그때부터 뭔가 죄의식이 느껴지더라고.
음,
아, 재미없는 말을, 그러니까 뭔가 포인트 없는 말을 한다는 거에 대한 죄의식이 느껴져서
음.
말을 잘, 어, 한마디 한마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게.
그 친한다는 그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언제 만나고 뭐 최근에 자주 만나는 분들이에요?
네, 동료이면서 동기면서 그냥 또래인 거죠. 친한, 그렇다고 뭐 서로 악, 악감정이 있고 뭐 그런 건 아닌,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그들의 성향은 원래 좀 그렇게 약간 서로를 놀리면서 재미를 찾는, 제가 그 자리를 되게 불편해하고 그러니까 거기에 저는 역할을 못하니까 사실은 그 친구들이 저를 안 부르더라고요.
음, 네네. 음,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소외감도 많았었고, 근데 그 와중에 그래도 좀 몇 명이 남은 친구들하고 그나마 따로는 얘기하는데 얘기는 편하게는 못해요.
본인의 표정이나 말하는 거를 말하거나 이렇게 표정 지으면서 이렇게 스스로 알고 계세요?
네, 좀 딱딱한 표정이라고 생각은 해요.
표정을 먼저 조금 유연하게 하고 그리고 대답을 조금 더 상대가 원하는 대답을 해준다.
네,
이 두 가지만 한번 목표로 삼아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지금 좀 들긴 하거든요. 이게 좌절감이 좀 생겼던 이유는 과거에는 저는 이렇게 열등감을 가지실 필요까지 없다고 생각하지만 직접 열등감을 가지고 계셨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열등감을 가질 정도로 높은 목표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해서 좌절이 생기는 여- 생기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내가 어차피 그렇게까지 변할 수 없는 상대인데, 그러니까 그 사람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그 과정에서 그리고 그걸 지속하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너무 쏟게 되니까 잃는 게 더, 더 클 거란 말이죠.
네,
그래- 그래서 굳이 그런 모습으로 바꾸려는 생각을 지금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좀 본인이 원래 잘했던 거에서 그걸 더 잘하게 만들고 그냥 그 모습에서 보완을 한다는 생각으로 좀 접근을 하면 일단 받아치고 이런 것은 굳이 연습을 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캐릭터 자체가 만만하거나 이런 사람으로 모습- 보이진 않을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막 받아치거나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좀 깊이 생각해주고 고민해주고 이런 정도의 모습만 보여도 좀 사람들이 좀 마음을 편하게 좀 터놓을 수 있는 사람, 좀 진중한 사람, 이런 식의 이미지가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변하기에 에너지를 좀 덜 쏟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어요. 그러려면 내가 원할 때 자연스러운 표정을 어느 정도는 좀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어디 앉을 때도 좀 그러니까 내가 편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편안해 보이게 앉는다.
음, 아, 네,
표정도 사람들이 편안해 보이게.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어디 가서 이렇게 좀 혼자 있거나 팔짱 끼고 딱 다리 꼬고 이렇게 그냥 고개 숙이고 있고 싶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내가 편한 거고 다른 사람들은 그게 편해 보이지 않고 이게 좀 약간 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몸을 좀 숙이고 좀 표정도 약간 웃고 말하는 사람 계속 보고 누군가랑 이렇게 실수로 눈이 마주치면 어색하다고 돌리지 말고 그 사람 보면서 같이 고개 이렇게 아 듣고 있다는 우리 같이 듣고 있죠 이렇게 좀 다른 얘기는 다른 사람이 하고 있더라도 같이 고개 끄덕이고 이제 이런 정도만 해도 다른 사람들은 좀 편하게 느낀단 말이죠.
네, 네,
근데 물론 하는 사람은 <laughs> 불편해요.
음,
하는 사람은 불편한데 보는 사람은 편안하게 느끼니까 아, 저 사람도 편안한가 보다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음,
어, 그래서 일단 표정을 유연하게 하는 거, 자세를 타인이 타인이 편안하게 느끼게 하는 거.
음, 네,
그거랑 그 대답할 때 좀 상대가 원하는 대답을 해주는 거 위주로.
네,
그래서 보통 이게 저도 약간 좀 뭐랄까 좀 이성이 발달한 사람이다 보니까 정답을 자꾸 얘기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사람들은 뭔가 정답을 얘기하는 것보다 차라리 자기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질문해 주길 바라니까 특히 우리 또 한 번만 생각하면 알 수는 있잖아요.
네,
저 사람이 아, 저 사람이 뭐 저거 잘난 척하고 싶어서 하는구만. 이게 머릿속으로 떠오른단 말이죠. 근데 그 순간에 그걸 아는 순간 야씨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죠.
음,
어, 아, 알아, 너 잘났어 알았어 막 이렇게 돼버리는데 그러지 말고 야 대단하네.
음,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할 수 있는. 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그 친구들과는 말하는 패턴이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차라리 이쪽 방향으로 나가는 게 에너지를 덜 쏟고 장점을 살리는 길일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은 그런 친구들하고는 대화를 어떤 식으로 가야 될까요, 그러면?
네. 네.
약간 서로를 놀리는, 치- 그냥 그런 자리에서 저는 아무 역할도 못하고 앉아 있으니까 그, 그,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그들은 재밌는데 저는 사실 그 흐름을 못 읽어서 못 웃는 것도 있고
음, 네. 네. 음, 네.
그래가지고 표정이 남들 웃을 때 저는 못 웃거든요. 이제 그러면 네,
음. 그럴 때는 그냥 약간 뭐 미소만 짓거나 나중에 혹시라도 말할 기회가 생기면 아, 또 못 따라갔네.
네,
나한테 설명해 줄 사람 이렇게 말을 한다거나 아니면 야, 너네는 진짜 기발하다.
네, 네.
나 지- 집에서 연습해. 녹음해놨다가 집에서 다시 들어야 좀 이해가 갈 것 같아.
음,
약간 뭐 이런 정도만 멘트만 쳐도 거기에서 이제 사람 역할을 충분히 하는 일종의 이게 사회자 멘트거든요.
네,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그, 사- 그 친구들이 실컷 쇼를 하고 사회자는 말 몇 마디 안 해도 뭔가 좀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야, 너네 대단하다. 나는 못 따라가겠네. 야, 씨, 내가, 내가 이렇게까지 형광등인가?
음,
뭐 예를 들어 이런 표현 하나만으로도 이제 그 자리에서 이렇게 딱 어울리게 되죠.
네.
어, 네.
아, 제가 굳이 저도 그냥 그런 동등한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네,
그러니까 네네. 그냥 사회자 역할이 되면 되는 거죠. 야, 이거 나만 못 알아들은 거야?
네.
뭐 이렇게 <laughs> 한다거나. 음, 어,
어, 근데 그게 정말 못 알아듣는 사람인 인 경우에는 그 말 자체가 좀 무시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는 않나요, 혹시?
음. 네, 네, 네. 그게 무시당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그 자리에서 소외받는 것보다 차라리 그걸 좀 못 알아듣지만 다른 부분에서 괜찮은 친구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가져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런 알아듣고 못 알아듣고라는 측면에서 보면 누군가는 무시할지도 모르죠. 근데 뭐 그거는 그냥 뭐 그 사람이 그걸로 사람을 판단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너무 그거에 신경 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내가 저 사람처럼 못하면 무시당한다는 생각을 가지면 그걸 못하는 한 계속 열등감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솔직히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거 좀 못하면 어때요? 뭐 다른 거 잘하면 되는 거고. 그건 뭐 그 사람의 능력인 거고.
네,
그래서 그걸로 나를 무시한다?
네,
그럼 너는 그거밖에 판, 너의 사람 판단의 능력이 그거밖에 없는 거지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휘둘리지 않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건 그 사람들의 장점이고 그리고 자기의 장점으로 타인을 판단한다? 물론 그게 사람들이 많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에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에너지를 쏟아가면서 내가 잘하지 못하는 걸 한다 그러면 잘하지도 못할 뿐더러 내 에너지를 쏟기 때문에 원래 잘하던 것도 못하게 돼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음, 아, 네. 아, 어느 정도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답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사람들은 뭔가 대화를 미리 준비를 안 하더라도 술술 나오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저는 뭔가 이렇게 머리에 떠오르는 게 없어요, 사실. 뭐, 무슨 말을 해- 해야 되지?
음.
그리고 뭔가 상대방이 얘기를 할 때도 뭔가 이제 초점을 제시해주고 상대방의 말을 이끌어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뭔가 잘 못 잡아가는 음, 그런 게 있는 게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는 제가 너무 집중을 못해서 그러는 게 있나 싶거든요.
네. 음. 예, 예.
제가 얘기가 진행되는 음, 와중에 남들은 그거를 다 이해하고 그 다음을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놓치는 거죠, 자꾸. 뭔가 들으면서 남들은 어떤 자기의 비슷한 경험을 떠올린다거나 새로운 초점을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런 것도 잘 경험도 안 떠오르고 뭐, 뭘 물어봐야 될지도 잘 못 잡겠고 그래서 제가 조금 요즘에는 아- 아는 것들을 좀 많이 키워야 되나 싶은 그런 것도 있어서 그런 그런 부분도 있고 아, 독서도 많이 하면서 좀 이해력을 늘리는 연습을 해야 하나 그런 생각도 있고.
음. 음. 독서를 많이 하고 아는 걸 늘리는 거는 참 좋은 건데 지금 그 말씀하신 거를 해결하는 데는 큰 도움은 안 될 거예요.
음,
왜냐면 그 대화에서 내가 다음에 할 말이 떠오르지 않는 건 저 사람 말에 무슨 말을 이어갈지가 안 떠오르는 거다 보니까 그거는 차라리 그 상대의 말을 듣고 그거를 이제 두 가지 방향으로 의미를 찾아본다.
네,
예를 들어서 이런 훈련은 그 사람 생각을 여러 가지 의미를 들을 수가, 그러니까 해석할 수가 있는 거, 해석력을 늘리는 거니까 그런 건 도움이 될지 몰라도 상대의 말이나 이런 걸 해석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지금과 동일한 상태에서 내가 할 말 콘텐츠만 모은다고 하면 남의 말을 듣- 더 듣지 않는 그런 더 꼰대스러운 모습으로 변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다른, 첫 번째는 다른 사람 말을 통째로 기억해보고 아니면 그 사람 말을 들으면서 그 몇 가지 의미로 좀 순간순간 해석해보는 그런 훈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두 사람이서 얘기하는데, 아, 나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배고팠어. 이거는 저 사람이 지금 뭘 먹고 싶다는 얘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뭘 먹으러 가자는 얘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이만큼 힘들었는데 너는 왜 놀았냐는 핀잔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한 문장에서 아, 저기에선 이런 이런 의미가 있겠구나라는 식으로 그런 해석을 키우는 훈련도 가능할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 말을 여러 의미로 들어보는 것, 아니면 그 말 자체를 기억해 보는 것, 약간 이런 방향으로 해서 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기억하는 쪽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어, 아,
이제 그러려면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자리에서 그냥 뭐 이렇게 표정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밝은 표정 짓고 이러면서 다른 사람 말들을 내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이 사람이 무슨 말하고 저 사람이 무슨 말하고 할 때, 아, 이 사람은 저 저런 생각을 했구나, 저 사람은 저런 생각을 하고 약간 그 이면의 생각을 찾아나가는 식으로 해석해 나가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국 그러니까 다 듣는 훈련인 거죠.
음, 음,
남들은 듣는 훈련을 어떻게 하느냐 하지만 그냥 첫 번째 듣는 훈련은 그냥 무조건 기억한다. 고 기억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기억한다.
아,
그 다음은 그 안에서 하나의 의미를 찾아본다. 그 다음은 이제 여러 가지 의미를 찾아본다. 이렇게 흘러갈 수 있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처음부터 여러 가지 의미를 찾기는 힘들어요. 그 하나 한 문장 생각하다가 다 놓쳐버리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는 그게 되긴 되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렇게 하면서 얘기가 된다는 게 서로 소통이 된다는 거고, 그게 어떻게 보면 대화의 목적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그 말을 많이 하는 훈련보다는 결국은 듣는 훈련을 해야 되고 듣는 자리를 좀 많이 가질 필요는 있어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저 사람이 저 말의 의미는 뭘까 쪽으로 그 순간에 내가 말을 못 하더라도 내가 저 사람 말을 기억하면 말, 내가 할 말을 평소에 생각해 놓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그래 잠깐만 아 뭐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었지?
음,
예를 들어서 그냥 순간적으로 이런 말로 해서 그 위기를 모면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지라고 고민하는 순간 내가 그 자리에선 한 발짝 떨어지게 되거든요.
네,
왜냐면 내 나한테 집중하게 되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차라리 내가 무슨 말 할지 그냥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나는 말 안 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차라리 다른 사람 말 보, 듣고 외우고 리액션에 집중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지금은 더 훈련이 더 좋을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조금 이게 처음에는 아 내가 이렇게 말을 안 해도 되나 싶을 생각이 좀 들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쪽을 목표로 한번 해보는 게 효과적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정보를 제공하라고 하셨잖아요. 그 스몰 토크.
네네. 네.
그 정보를 제공하는 게 사실 뭘 제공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음, 음. 아, 그게 참 처음에 안 해봤으면 어려울 수 있죠.
음.
자리에 따라서 많이 다를 수 있는데 그 처음부터 막 너무 뜬금없는 얘기를 막 지르면 안 되겠죠.
그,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차라리 그런 거는 처음에는 어느 정도 멘트를 준비해 가는 것도 괜찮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안녕하세요부터 출발하라는 거긴 한데, 예를 들어서 뭐 주말 지나고 나서 자기 정보를 풀어나가는 보다, 아, 이번 주말에 너무 더워서 집에만 있었어요. 라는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사소하게 내 정보거든요. 그리고 뭐 소개팅을 한다고 했을 때도 뭐 취미가 뭐예요?
네, 네.
그냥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는 아, 사람들 다 취미 물어보는 것 때문에 저는 취미 안 물어보려고 하는데 뭐 이런 이렇게 그냥 풀어나가는 것도 괜찮죠.
음, 음,
뭐 그냥 좀 단순하지만 그냥 다른 사람들이 맨날 물어본다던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정보잖아요.
아, 예, 예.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 한 숫자 하나만 더 얻는 거, 그러니까 멘트 하나 정도만 더 얻는 거 그런 것도 이제 왜냐면 상대가 이제 그거를 기준으로 또 할 말이 생기니까 상대가 이제 말이 하기가 더 편해지는 거죠.
음, 예.
음.
근데 이런, 이런 스몰 토크 상황은 사실은 처음 친해질 때 필요한 그런 느낌이죠. 나중에 어느 정도 친해졌을 땐 굳이 이런 뭐 정보를 먼저 제공한다던가 그런 건가요, 혹시?
그러니까 처음에 친해질 때는 되게 도움이 되고 나중에 이제 친할 때도 말이 자연스럽게 좀 이루어져요.
예.
이런 걸 이제 잘하면 좀 상대가 편하게 말하게 되고, 그러니까 딱 오늘은 이 주제로 얘기해야 되는 날 이렇게 되면은 이런 필요가 없는데 보통은 딱 주제가 정해지거나 토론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처음 대화를 시작할 때 알던 사이여도 대화 물고 트거나 이럴 때 도움이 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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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정보를 이렇게 제공하는 초점도 어느 정도는 있을 거잖아요.
네.
그래도 이게 책에서 뭐 예시 많이 보면은 이 장소에 대한 얘기, 어떻게 어떻게 왔느냐, 수단에 대한 뭐 그런 얘기들 주로 하던데 만날 때마다 이제 그 얘기만 할 수는 없는데 이제 어느 정도 네, 초반에 좀 유용한 어떤 초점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아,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결국 그러니까 초점을 단순하게 얘기하면 상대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대화를 해보면 이 사람이 뭐 드라마를 많이 보는 사람인지 영화를 많이 보는 사람인지 뭐 이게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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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사람이 좋아했던 걸 기준으로 나도 그걸 좋아하는 것처럼 이제 언급을 하는 거죠. 이 사람이 뭐 평소에 넷플릭스를 봤- 본다는 얘기를 들었다.
음,
집에 넷플릭스에 있다는 얘기가 어느 정도 언급이 됐다.
네, 네.
그러면 이번 주에 넷플릭스에 혹시 뭐 새로운 거 뜬 거 있어요? 최근에 뭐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마디만 해도 상대가 말하기 훨씬 편해지는. 최근에는 아, 볼 게 없던데 또 넷플릭스 하나 할까 봐요.
음,
안- 라고 하던가. 요즘에 저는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유튜브도 좀 식상해요.
음.
넷플릭스는 어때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음.
아,
이 사람이 뭐 인테리어나 이런 얘기를 평소에 이런 걸 많이 했다 그러면 아, 제가 며칠 전에 인테리어가 너무 좋아서 들어갔는데, 아, 맛이 영 꽝이더라고요.
네.
차라리 저- 제가 거기 인수할, 인수하면 좋아할 뻔했어요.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이제 그 사람이 인- 자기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니까 뭐 어떻게 좋았냐고 물어볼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그렇게 이어갈 수 있겠죠.
아, 아, 아.
음.
그러면 그 관심사가 뭐 예를 들어서 영화건 인테리어건 그 알기까지는 어, 어떻게 지- 전개가 돼요?
음.
그 알기까지는?
단순하게 말을 하면 좀 열린 질문인데, 결국, 음, 어떻게 오셨어요?
네, 네, 네.
평소에 뭐 하세요? 라는 말, 이렇게 좀 단순한 질문이지만 이런 걸 하다 보면 그 사람이 몇 가지 이렇게 말하고 언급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아,
그런 것들을 이제 기억해 놓는 거죠.
예, 예.
어.
아, 어쨌든 그러면은 이렇게 와- 완전히 오픈 질문을 안 할 수는 없는 거네요.
저 사람이 이제,
제가 뭐 정보 제공을 하면서 요, 여기에 약간 어느 정도 좀 강박관념이 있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음,
그러니까 단답형 질문이랑 이게 열린 질문 두 가지가 있다고 하면 사람들은 단답형 질문을 하지 말라 그래요.
예,
근데 안 할 수는 없어요.
예, 음, 예, 예,
네, 그래서 뭐 단답형 질문하고 그 다음에 또 그걸 토대로 열린 질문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설렁탕 좋아한다고 했으면 뭐 설렁탕 최근에 먹었어요? 이러면 네 아니요란 단답형 질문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여기서 아니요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을 잘해야 되는 거죠.
예, 예,
아, 그렇게 좋아하는데 최근에 못 먹은 거 보니까 좀 바쁘신가 봐요.
어, 예,
이 사람이 그렇게 좋아하는데도 못 먹은 이유가 뭐 새로 회사에 들어가서 이렇게 좀 사람들이랑 어울리는데 그 사람들이 안 먹었을 수도 있고 뭐 갑자기 좋아하던 집이 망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거를 가지고 이제 그 사람의 이야기로 풀어나가는 거죠.
어,
음.
음,
그래서 계속 그 사람 쪽으로 집중을 해주면 근데 사람들은 실수하는 게 설렁탕 좋아해요.
네,
그러면 아 그래요? 나도 설렁탕 좋아하는데 그래요? 그리고 또 좋아하는 거 있어요?
예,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근데 이건 두 가지가 다 잘못인 게 나도 좋아하는데요는 공감의 표시가 아니에요.
어, 네, 음,
그거는 그냥 나의 정보를 그러니까 나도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아씨 내가 좋아하는 거 물어보면 왜 자기가 좋아하는 거 얘기해 <laughs> 이렇게 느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좋아해.
음,
어, 언제 나중에 더 좋은데 맛있는 데 있으면 알려주세요. 이건 좋죠. 어, 근데 나도 좋아해 해놓고 또 뭐 좋아해요는 그럼 아까 질문은 너무 이렇게 버려지는 질문이 되는 거고.
어, 음,
그러니까 질문하고 차라리 어 나도 좋아하는데 혹시 맛있는 데 있어요?
어,
이거는 괜찮은 거죠.
어,
음. 거기서 딱 끝나버리면 안 되고 이제 거기서 이제 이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아, 그래도 무난한 건 오히려 그냥 어땠냐고 열린 질문을 하는 것도,
음. 상대가 생각할 시간이 있고 나랑 대화 이외에 할 게 없는 여유 있는 시간이면 완전히 열어버린 질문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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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 사람이 생각을 좀 하고 얘기를 길게 늘어, 늘어지게 해도 상관이 없는 거니까. 그 사람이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속된 말로.
음,
근데 이게 만약 다른 일 하면서 신경, 이렇게 순간순간 신경 써야 되고 아니면 이 사람이 말, 탕비실 같은 데처럼 말하다가 다른 데 가고 이렇게 짧게밖에 시간이 없는 상황에서 너무 과하게 열려, 열은 질문을 해버리면 상대가 이제 피곤하게 느끼는 건 있죠.
음, 음,
뭘 관심 있어 하는지를 알고 조금 범위를 좁혀놓는 게 좋긴 하니까 어땠어요? 라는 것보다 요즘에 좀 개발돼가지고 거기 먹거리도 많아졌다던데 좀 이것저것 좀 드셔보셨어요? 약간 이런 쪽으로 가는 게 그냥 어때?
어, 초점을 좁혀야 되는 거죠. 어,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대화할 시간이 여유가 있고 그 시간 동안 상대가 도망가지 않나도 않을 수 있다면 열어놔도 돼요, 질문을. 근데 이게 그런 그러니까 카톡이나 이런 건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조금 좁혀서 상대가 좀 생각하고 대답은 수월한데 그렇다고 단답형은 아닌 그런 정도 <laughs> 레벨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네, 음.
근데 보통은 그렇게 얘기를 풀어나가는 게 뭐 먹거리네요. 그죠? 그래도.
어, 왜냐면 가장 안전하니까요. 음.
어,
근데 상대가 이제 평소에 보면 뭐 음식을 싸갖고 다닌다. 그리고 뭐 운동을 한다.
네.
그러면 운동인 거고, 뭐 평소 유튜브를 많이 보는 것 같다. 뭐 핸드폰을 맨날 달고 산다. 그러면 뭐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 옷이나 이런 거를 막 엄청 꾸몄고 브랜드다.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물어보는 거고, 이제 어디 뭐 핸드폰 케이스나 이런 게 미술 작품이나 이런 걸로 돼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어디 전시회나 이런 얘기, 뭐, 아니 최근에 뭐 전염병 때문에 그런 거 못 보시는데 좀 서운하시겠어요.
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요즘에 뭐 온라인 전시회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거 혹시 해보셨어요?
아,
좀 직접 가서 보시는 거랑 어때요?
아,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아. 근데 만약에 그렇게 질문을 하는데 내가 그런 분야에 전혀 몰라요.
근데 그 사람이 가, 예. 네네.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물어봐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이 되는데.
내가 그 분야에 전혀 모르는데 이제부터 좀 알고 싶으니까 좀 알려줘라는 식으로 물어보면 돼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좀 우월감을 느끼고 그리고 좀 사명감도 좀 어느 정도 생기니까 오히려 더 말을 많이 할 수 있어요.
네. 아, 너무 이렇게 부담 가질 필요는 없, 음,
네. 그렇죠. 예. 모른 척 물어보는 건 제가 전문이에요. 그게 그게 상당히 이렇게 살, 뭐 제가 뭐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살다 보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
음.
어, 아, 너무, 이, 너무 제가 펼쳐서 이것저것 좀 물어봤는데, 근데, 예, 다 필요한 것들은 다 얻어가는 것 같아요, 사실.
네. <laughs> 그래.
네. 네. 근데 이게 뭔가 대화를 할 때,
네. 네, 네.
제가 들을 때는 너무 재미없는데, 사람들이 웃, 사람들은 웃어요.
네. 네.
그럴 때 저도 무조건 억지로라도 웃어야 돼요?
미소를 짓는 게 좋죠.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도 동물이다 보니까 특히나 약간 초식동물에 가까운 <laughs> 존재들이다 보니까 이게 무리와 다른 것을 싫어해요.
네, 네.
무의식적으로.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저 사람이 혼자만 안 웃고 있다. 그리고 혹시나 내가 얘기했는데 쟤만 안 웃었다 그러면 의- 의식하지 않아도 왠지 거리가 있게 느끼거든요.
네, 네. 아,
다른 사람인데 내가 안 웃는다는 거는 내가 솔직한 게 아니라 나는 너희들과 달라라는 거를 표현하는 거밖에 안 되죠. 다른 사람들이 느끼기엔.
어, 웃는 것도 연습이 좀 돼야 되는 거네요, 사실은.
조금 자연스러운 표정을 지어서 이렇게 미소 정도를 지어두는 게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게 자세와 미소긴 했었어요. 내가 원할 때 미소를 지을 수 있으면 훨씬 유리하죠.
아,
자연스러운 미소로.
음, 어,
네,
아니, 어, 그러니까 내, 내가 얘기할 때는 이제 뭔가 호응을 안 해주는 애들이 뭔가 자기가 얘기할 때는 호응을 바라면서 그렇게 웃음을 유도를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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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안 웃고 싶, 안 웃기고 안 웃고 싶은데 어, 그런 것들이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거를.
네. 좀 그렇긴 하죠. 음, 근데 이제 그게 결국 보상 심리여서 내가 그 친구 이 말에 좀 웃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그 친구도 조금 조금씩 이제 좀 편하게 대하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는 이기적인 사람들도 있긴 한데 그래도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좀 무의식적으로나마 그 사람들이랑 좀 가깝다는 느낌을 주려면 그냥 동일한 행동을 해주는 게 좋죠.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취미나 이런 게 같아서 막 가까워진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것도 물론 뭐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그냥 아예 이 사람이 나랑 비슷한 태도를 취하는 것만으로 이미 무의식적으로 가깝다고 느끼니까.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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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 사람은 웃고 있는데 나는 안 웃고 있다. 이게 너무 큰 갭이잖아요.
네,
어, 그래서 이게 무의식적으로 자꾸 무리해서 나도 그렇고 상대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자꾸 거리를 만들게 돼요.
네, 아,
어, 그- 그래서 그런 거 그냥 내가 힘들더라도 그냥 무리와 어느 정도 좀 소속감을 서로가 느끼게 하려면 그냥 비슷한 걸 그냥 하는 게 음, 좋죠.
네, 네, 어, 그래야겠네요.
네, 네,
제가 먼저 좀 마음을 크게 갖고, 그러지 않으면은 발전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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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이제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부분은.
그리고 한, 한 종류만 제가 질문 하나만 더, 더 할게요.
네, 네.